다음 날에 줬어. 나 왜 부르는데? 아, 진짜임. 어어어, 진짜임. 왜 날짜는? <clears throat> 아, 잘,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. <laughs> 아니야? 아! <laughs> 아니, 그런 게 어딨어. 나 이제 그렇게 불러도 다 만날 거야. 나 무시할 거야. <laughs> 나 무시할 거야. 나 무시할 거야. 응. 저기다가 전화 적어놔야겠다. 그 디코 디코에다가 그 개인 메모 적을 수 있는 곳 있거든요. 거기다 적어놔야겠다. 나, 그- 나 천재다.